근데 저희 오늘 왜 부른 거예요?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저희 광고 찍어요?
네.
저희 무슨 광고? <laughs> 저희 무슨
자, 바지락 광고.
뭐예요 이게?
건조 바지락살입니다.
어, 약간 이 겉 포장은 약간 홍삼 같이 약간 그런 건강식품 느낌인데, 어, 바지락 총각? 바지락 총각이라는 데서 만든, 만들었나 봐요. 바지락 총각? 자, 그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봉 상온 보관이라고 써 있어요. 어떻게 들어있나? 두 봉지가 들어있네요. 보통 이제 우리가 수산시장에서 살 때 이제 껍질 무게까지 같이 재서 이제 그렇게 가격이 매겨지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지락 살만 이십 그램 정도가 되어 있거든요. 이거를 생물로 사려면 껍질 무게까지 하면 이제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그 정도의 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부님들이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하세요. 바지락에는 막 중금속이 있다. 식품안전관리 인증 마크가 있거든요. 이건 이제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이제 인증을 했다는 그런 마크도 있고, 이제 실제로 이제 중금속 이제 그런 검사까지 진행이 돼서 안전하게 먹을 수 있도록 생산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바지락을 가지고 저희가 한번 맛있는 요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리 나왔습니다.
와, 이거는 바지락 전이네요.
와, 바지락전이네요.
네.
저는 이렇게 찢는 게 국룰이죠.
야, 뒤에 좀 탔어요. 아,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요리를 했는데.
아, 아. <laughs>
<laughs> 아, 저, 저, 잠깐 한번 찍어서 한번.
먼저 한번 먹어보세요.
음.
음, 바지락 총각.
아, <laughs> 근데 진짜 맛있다.
<laughs> 음.
이 처음 깔 때는 되게 약간 진짜 말라 비틀어져 있어가지고, 아, 이게 솔직히 약간 생물처럼 될까 싶었는데 확실히 담그고 나니까 진짜 생물처럼 쫄깃쫄깃해지더라고요.
음.
생으로 바로 까서 먹는 것처럼 되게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음.
음.
자, 이제 다음 음식 한번 먹어볼까요?
네. 자, 그럼 두 번째 음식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고고고.
두 번째 음식은 바지락 라면.
와.
와.
<gasps> 야. 음. 음.
와. <laughs> 야, 이거
아니, 바지락 하나가 들어갔는데 진짜 국물의 퀄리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맞아.
와.
면 바로 먹어보고 싶어요. 그냥 질이 달라진다. 가격이 올랐는데요?
음.
음! 와,
진짜 이건 해물라면이야. 바닷가에 온 것 같아요.
진라면에 이런 맛이, 해물의 풍미가 돌았네 돌았네.
숙취가 없겠는데 이렇게 먹으면?
한번 드셔보세요. 짜, 진짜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벌써 다 드셨네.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희 다 먹어버렸어요.
진짜 국물부터 미쳤어.
진짜 맛있어. 또 먹고 싶다. 하나 더 끓여 먹을까요?
아, 다른 것도 먹어야 돼서. <laughs>
바로 국물 그냥 바로.
아, 진짜 맛있다.
어, 진짜 맛있다니까?
<laughs>
와.
국물이 라면의 격이 달라졌어. 바로 다음 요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번엔 바지락 미역국입니다.
와, 미역국.
와, 바지락 미역국. 자취하시는 분들도 사실은 이제 소고기는 조금 부담이 아무래도 가격적인 부분이 부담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제 미역국에 좀 더 풍성하게 먹을 수 있는 이제 그런 방법, 건조 바지락 넣어가지고 한번 맛있게 먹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맛은 어떤가요?
일단은 이 미역에서도 특유의 감칠맛은 나지만 이게 바지락 들어가니 감칠맛이 진짜 미쳤어요.
음,
이거 바로 밥 말아 먹고 싶을 정도의 맛이거든요.
음, 음,
와, 진짜 밥 말고 싶다.
진짜 맛있다.
진짜. 저희는 이제 생으로 불려서 음식에 넣어서 요리를 해 먹었는데 이게 마른 상태라 바로 빻으면 부서진다 그래요. 가루 형식으로 넣어서 음식을 깔끔하게 먹어도 되게 좋다 이런 식으로 써 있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먹어도.
그리고 한번 사두면은 이제 여러 가지 요리를 하는데 사용할 수 있고 상할 염려도 없어가지고 다양하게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리뷰, 어, 바지락 총각에서 나온 황금 바지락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